사람의 정으로 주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를 드렸을 경우에는 이 집안의 기운 자체가 그분한테 가기 때문에 운 자체가 다 따라가는 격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집안의 가보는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될 물건이에요.
음,
네.
음.
안녕하세요.
네.
자운암입니다.
제 이번 질문은 요즘 물건을 이렇게 주고받고 많이 하잖아요. 뭐 중고 거래 뭐 앱들도 되게 많이 생겼고 하다 보니까.
네. 네.
근데 이 남한테 주어서는 안 되는, 남한테 주면은 나의 운을 이렇게 빼앗기게 되는 그런 물건도 있나요?
사람의 정으로 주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를 드렸을 경우에는 이 집안의 기운 자체가 그분한테 가기 때문에 운 자체가 다 따라가는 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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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집안의 가보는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될 물건이에요.
음,
네.
아, 가보나 좀 이렇게 물려받은 약간 이런 물건들은 주면 안 된다 이런 거죠?
그렇죠. 네. 네네.
아, 뭐 옷이 됐든 뭐 어떤 것이 됐든 주면 안 된다.
네. 네네. 네네.
그리고 또 주면 안 되는 것들이 있나요?
항아리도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 네.
음,
항아리도 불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안 좋은 거를 쳐주는 기운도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항아리도 속해 있어요. 네.
음,
그리고 귀한 분한테 받은 금전.
음, 음,
네. 그런 금전도 함부로 줘서도 안 되고요. 네.
아, 그러니까 뭐 귀한 분한테 받은 금전이라고 하면은 귀한 분이라고 하면 어떤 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 무속인들은 지갑에 넣고 쓰지 말라고 하면서 제수돈이라고 드리거든요.
음, 음,
이제 그런 금전을 받았을 때 남에게 줘버리면은 그 기운 자체가 그분한테 다 가버리세요. 네.
아, 그런 걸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네.
아, 그러면은 이렇게 남한테 주면 안 되는 이런 물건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함부로 받아서도 안 되는 그런 물건도 있을까요, 선생님?
돌아가신 분들의 유품. 그거는 진짜 받으면 안 되세요.
음, 음,
네. 기독교에서는 돌아가신 분들의 유품을 받으면 재수가 있다고 그런데요. 그래서 돌려받으면서 뭐 옷도 입고 그분이 쓰시던 유품도 나눠서 쓰고 한다는데 그거는 아니고 함부로 받았다가는 이제 몸수로 안 좋다든지 사고가 난다든지 집안에 우환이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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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오케이. 아, 그러면 이게 진짜 이 물건이란 게 함부로 주어서도 안 되고 받아서도 안 되는 약간 그런 물품들이 정해져 있는 거네요, 선생님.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막 이런 것들 많이 주고받잖아요. 뭐 내가 옆집 사는 동수가 커가지고 옷을 내려주고 이런 문화가 우리나라에 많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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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옷이나 뭐 이런 것, 신발 이런 거는 물려받아도 괜찮은 건가요?
네. 그런 거는 상관이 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선생님.
네네. 예.
음, 음.
아무 뜻도 없고, 예, 괜찮으세요.
아, 그럼 그런 거는요.
네.
선생님. 제사 지내고 나서, 차례 지내고 나서 음식 남으면 많이들 싸주잖아요.
네.
집 가서 먹으라고, 전이나 이런 거.
네. 네.
그런 거는 가져와서 먹어도 되는 건가요, 선생님?
먹어도 되는 음식이 있고, 안 되는 음식이 있어요.
이제 먹어도 되는 음식 같은 거는 이제 호상으로 가신 분, 제 나이에 가신 분들, 그런 분들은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객사로 갔다든지 자살을 했다든지 그런 분들의 음식은 좀 삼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